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교수님들에게 직접 관련된 주제, 모든 교원이 존중받는 대학에 대하여 말씀드리려 합니다. 유난히 복잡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차별적인 교수제도를 운영해 왔고 아직도 그런 현실입니다. 우리 최대 고민이고 공감과 소통을 기반으로 지혜를 모아야 하는 주제입니다. 교수로서 명실상부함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직면해야 하는 그런 이슈입니다. 최근에 더욱 대학의 위기 그리고 교수의 정체성 혼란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인구구조 변화뿐만 아니라 대학이 그리고 교수가 과연 미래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한 전망과 고민입니다. 최고의 고등학교 인재들이 모여드는 서울의대는 이런 고민에서 멀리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과연 교원 인사와 인재 초빙의 방식에서도 그럴까요? 미래는 고사하고 지금 현재 국내 경쟁 대학과 비교해서 우리 대학의 교원 인사가 어떤 임팩트를 주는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볼 때입니다. 우리 대학의 교원 인사는 기초와 임상에 따라 또 분야에 따라 특수성과 어려운 사정들이 있습니다. 기초의학 분야에서는 교실의 벽 속에서 옆을 보지 않고 이루어지는 관행이 인재 초빙 풀의 한계를 가져옵니다. 임용 단위에서 교육과 연구의 매칭이 어려운 그런 경우도 있지만 무엇보다 변화의 흐름에 전략적 대처가 늦어왔습니다. 교실 이기주의 같은 것이 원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는 다른 교실 일에 오히려 언급하는 자체를 꺼리는 문화, 어찌 보면 배려이지만 또 사실은 일종의 무관심 상태가 또 오히려 걱정됩니다. 임상의학 분야는 병원의 확대 발전에 따라 많은 임상 교수님들을 먼저 선발한 상황에서 승진과 특권의 개념으로 자리 잡은 대학 발령은 병목 단계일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대학 발령이 갈수록 늦어지다 보니 정작 대학에서의 시작이 의욕적이기 어렵다라는 그런 솔직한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익숙해진 병원 소속감에서 대학의 낯선 행정 절차는 불편하고 또 관심에서 멀어집니다. 공간 부족 때문에도 불구하고 교수에게는 연구실도 제공하지 못하고 제대로 교류 기회조차 없는 그런 대학이라는 인식만 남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리적 거리와 행정 서비스가 더 부족한 우리 분당병원과 보라매병원 교수님들께는 더더욱 송구한 일이 많습니다. 대학 교원의 다양성과 양성 균형, 여기에 도달하려는 목표는 의대만의 이슈는 아니고 시대적 당위성을 가집니다. 하지만 교실별 후속세대 육성의 현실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밀어붙이면서 많은 어려움을 드러냅니다.
거기에다 소속 병원과 교실 내부 상황에 따라 더욱 복잡해지면서 갈등도 일어납니다. 해결과 갈등 해소의 길은 무엇일까요? 대학과 병원이 합심해서 기금교수, 법인화 기금교수 티오를 어떻게든 더 늘려서 내부 압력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것이 우선 필요합니다. 어떤 후보이든 이 부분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제가 그래도 나름 오랫동안 관악 캠퍼스 교수님들과 교류를 넓혀온 것을 그래도 최대의 기회로 한번 삼겠습니다. 그리고 더 넓은 시야와 발전 전략을 갖고서 우수 인재를 탐색하고 교원 채용의 첫 단계를 교실과 함께 진행하는 교원 채용 자문위원회를 활성화하겠습니다. 교원 채용 자문위원회는 기초의학 분야에 특히 필요하고 이어 말씀드릴 함춘 미래교수 트랙에도 필요합니다. 병원법인 임상교수의 대학 활동에서 합당한 권리와 대학 소속감을 높이려는 제도가 함춘 미래교수 트랙입니다. 교원 다양성에서는 소위 본타 규정이라고 말하는 지표와 그리고 양성균형 지표를 한번 통합해서 운영하는 그런 새로운 규정을 우리 스스로 논의하고 또 본부와 교육부에 제시하고 바꿔나갈 것입니다. 양성균형의 추진 방향에서 의대와 반대 방향인 간호대학과 함께 통합 지표를 한번 제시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자, 함춘 미래교수 트랙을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병원 발령 임상교수님들이 대학법인 티오가 언제 날지도 불확실한 상황에서 어떤 시점에 가장 효율적인 연구 업적을 쌓아야 하는지 어떻게 보면 좀 치사한 고민을 하기보다 더 지속적으로 자신의 연구 분야를 꾸준히 만들어가고 그 전체를 평가하고 인정받아서 특채로 발령될 수 있도록 대학이 함께하는 우리 고유의 트랙입니다. 병원법인 발령 후 일정 기간 본인의 지향과 경력을 바탕으로 교원채용자문위원회에 신청하고 일 차 검토 후 대학의 인사위원회가 심사하여 이 트랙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대학 법인 발령이 가능해지는 시기까지 대학원 지도든 교육업종 관리에서든 전일제 대학원생 장학 지원이든 교류와 소통의 시설 이용, 동물실 이용 등에서 대학의 동등한 인사관리 대상으로 포섭되는 것입니다. 규정에 따른 연구 업적 유지 시 교실의 추천을 받아서 특채로 명예롭게 채용됩니다. 교육 트랙으로 전환을 희망하는 경우에도 함춘 미래교수 트랙 내에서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도가 근무지 병원에 따라 불이익이 없도록 당연히 섬세한 보완책을 함께 의논해 가겠습니다. 자, 무거운 주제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와 함께 소통과 경청의 교원 존중 환경을 더 개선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신임교원, 특히 대학의 행정체계가 낯설고 대학에서 파견하는 교실 사무원이 또 따로 없는 우리 임상교실의 신임교원에 대해 원스톱 행정안내와 지원입니다.
또 기초교수님께 꼭 더해가고 싶은 것이 병원에서 지급하는 교육연구 자문료의 의미 있는, 우리가 보통 통계 언어로 말하는 그야말로 significant한 그런 인상입니다. 교수협의회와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특히 더 실제적인 병원의 연구 역량 지원과 참여에 대해서 기초교수님들의 확대를 통해서 명분을 확보하고 추진하겠습니다. 교수와 대학 구성원 사이에 품격이 있는 교류 환경 아이디어를 또 구현하고 싶습니다. 만남과 연결의 캠퍼스를 주제로 여러 가지 기분 좋은 아이디어를 내어보았습니다. 역사와 추억의 장소인 대학 본관 안쪽의 중정은 지금도 오고 가는 것은 힘들고 또 풀만 자라는 그런 죽은 공간이긴 합니다만, 제가 중정의 재발견 프로젝트라고 이름 붙인 변화를 통해서 우리만의 품이 있는 테라스와 휴식 공간을 한번 만들겠습니다. 대학로의 카페와 다과점이 출장 나와서 예약하신 구성원들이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그 정도의 비용은 대학의 진짜 발전을 위해서 즐겁게 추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행사와 서비스는 융합관이나 의과학관의 옥상 테라스에서도, 융합관 faculty lounge의 happy hour lunch에서도 계속 추진하겠습니다. 모든 교원이 존중받는 대학. 워낙 중요한 주제라서 좀 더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사 년 전 학장에 출마하면서 내세웠던 슬로건은 대학의 자유와 교수의 품격, 그리고 즐거운 변화의 물결이었습니다. 지금도 유효합니다. 대학의 자유와 교수의 품격을 지키고 높이는 것이 학장의 우선 가치입니다. 우리가 품격을 높이고 당당한 활동을 함으로써 학생들과 더 즐거운 변화의 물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다소 길었던 저의 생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